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5월 13일 자 EPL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23시 밤 11시에 있고 애스턴빌라 홈에서 토트넘과 경기를 치릅니다. 자, 그러면은 애스턴빌라와 토트넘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영상은 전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 그리고 앞에 보시면 프로토 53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 픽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모든 거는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이고, 아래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링크에 타고 오셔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돈 드는 거 없으니까 편안하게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애스턴빌라와 토트넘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애스턴빌라 홈에 토트넘이 원정 넘어가서 경기를 치르고 현재 16승 6무 13패로 승점 54점에 현재 8위를 기록하고 있는 애스턴빌라고, 토트넘은 현재 17승 6무 12패로 승점 57점에 현재 6위를 기록하고 있는 토트넘이죠. 원정 바보팀이죠, 어찌 보면. 자, 애스턴과 토트넘 한번 보겠습니다. 애스턴 홈에서 두 경기 중에 2승 4득점과 실점은 없고, 원정은 3경기 중에 승이 없고 1무 2패 1득점 3실점. 토트넘 홈에서 3경기 중에 1승 1무 1패 5득점 5실점, 원정은 두 경기 중에 2패를 기록하면서 4득점 10실점을 현재 만든 토트넘의 모습입니다. 자, 두 팀 맞대결 성적 한번 보겠습니다. 21년 3월 달부터 보시게 되면 토트넘이 이기고, 자, 애스턴빌라가 이기고, 토트넘이 이기고, 토트넘이 이기고, 마지막 맞대결에서는 애스턴빌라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토트넘이 3승 2패로 그래도 애스턴빌라한테는 조금은 뭐 약한 뭐 강한 비슷한 양상 흘러가는 1승이 좀 앞서 있는 5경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 밑에는 해외 구매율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해외 배당은 2.38 대 3.75, 3.15로 애스턴빌라가 지금 해외에서는 정배로 지금 보고 있죠. 보시게 되면 56%로 지금 해외에서는 애스턴빌라 승으로 제일 많이 몰려있고, 무승부는 12%, 그 다음에 토트넘 승으로는 현재 30%로 지금 해외에서는 1순위로 애스턴빌라로 몰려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순위는 토트넘 승, 3순위는 애스턴빌라 무승부로 지금 몰려있다는 점, 요거는 해외 구매율 배당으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경기 예측으로 보시면 토트넘은 6위고 아스톤빌라는 현재 8위고 승점 차이는 3점밖에 차이 안 납니다. 경기 수까지 같은 상황이고 정말 승점 6점 자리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유로파를 결정지을 수 있죠. 토트넘은 챔스 떨어졌죠. 결정지을 수 매우 중요한 경기죠. 하지만 두 감독에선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고 공격진의 부진을 해결해야 하는 에메리와 수비진의 부진해도 해결할 수 있는 메이슨입니다. 자, 부진하는 선수진이 반대에게 매우 흥미롭고 아스톤빌라의 홈인 만큼 토트넘에겐 당연히 힘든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되죠. 토트넘이 원정에서 지금 얼마나 못할 정도면은 엄청나게 많이 힘든 상황이죠. 자, 팽팽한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고 저는 그래도 토트넘 이번에는 원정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빌라 상대로는 최근 원정에서 연승을 거두는 등 상대전에서는 강점을 보이고 있고 또 빌라가 수비를 강화하고 나서 역습을 노리는 운영을 할 수 없기에 라인을 크게 올려야 하고 호이베르와 스킵 등 토트넘 볼란치들이 쉽게 중원의 공간을 주지 않을 것으로 현재 봐지고 있고 케인의 마무리가 기대되는 토트넘이 중요한 승리를 거둘 것 같기 때문에 이 경기에 저의 초안으로 추천해 드린다 하면은 자, 1순위는 오바로 추천을 드려보겠고 이거는 1순위입니다. 1순위는 오바로 추천해 드려보겠고 2순위는 토트넘 승으로 추천해 드려보면서 자, 말 그대로 초안으로 아마 참고용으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초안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